한국 와서 오토바이 타는데 이게 <laughs> 이게
<laughs> 아, 진짜 맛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 유니클로에서 사면 진짜 꿀템인 거, 내가 한국에 없는 거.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무엇이냐면 바로 바로 팔월의 소비. 석대 오랜만이다.
<laughs> 맞습니다.
어, 지난달에 잘 지냈어?
오랜만입니다. 휴가 갔다 오느라.
아, 그지?
맞습니다.
지난달에 소비 영상을 못 찍었잖아 우리가.
어? 칠월이 그게, 그게 칠월이 아니었나?
칠월 안 찍었어.
어.
어, 칠월. 칠월 왜 안 찍었을까? 바로 팔월에 소비를 하기 위해.
아, 오늘을 위해서.
어, 팔월에 무엇이 있었냐? 바로 저의 여름휴가가 있었죠. 여름휴가로 또 후쿠오카를 또 갔습니다. 일 년 만에. 그리고 오늘 영상에 유니클로에서 사면 진짜 꿀템인 거, 내가 한국에 없는 거 준비했으니까 또 놓치지 마세요.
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소비는 무엇이냐? 바로 첫 번째, 이 셔츠.
옐로우 카라 셔츠?
옐로우 이제 볼링 셔츠. 이거 볼링 셔츠라는 거 알지?
어.
이거 알아?
아니, 근데 볼링 셔츠란 건 아는데 하와이안이랑 뭐가 다른 겁니까?
그치? 볼링 셔츠는 레이온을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어. 그리고 이 카라 디자인이랑 이렇게 이제 볼링 셔츠는 배색을 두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액션 플리츠 이런 거야지.
어. 음, 음, 음. 아, 볼링 할 때 더 편하라고?
아싸.
<laughs> 마, 받는 거죠?
그리고 또 뭐 볼링 셔츠임을 느끼게 해주는 어, 볼링핀 단추.
어, 버튼의 디테일. 오, 이건 디테일 좀 이쁘다.
그지? 사실 내가 이것 때문에 샀어.
이게 확실하네요.
어떻게 보면 과할 수도 있지만 자그마한 디테일을 만들기 위해서 얘네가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
장인 정신.
그치?
그죠? 재팬.
그래서 맥코이 중에 맥코이가 리얼 맥코이 아니야. 진짜 맥코이.
그죠?
리얼 맥코이.
진짜. 아, 어!
어, 그래서 리얼 맥코이야.
아, 리얼 맥코이. <laughs> 와.
어, 석두야. 이거 살 때 그 거기 전문분이랑 한 십오 분 동안 얘기했어.
어떤 걸요?
왜냐면 딱 봐봐, 사이즈 어때?
진짜 냉정하게요?
응.
너무 큽니다.
그지? 왜 큰 걸 샀냐? 수축, 슈링크 이거 하잖아.
아, 맞습니다.
아, wash? No wash? 이거 하잖아. 근데 그, 그 아저씨가 아, 이거 슈링크 줄어든대. 그래가지고 줄어든 상태의 핏을 생각하고 하나 큰 걸 샀어, 일부러. 아무튼 그래서 이 옷은 빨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알아보는 걸로.
그 좋은 걸로 실험을 해버리네요.
좋은 게 어딨어. 그냥 내가 좋아하면 좋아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
어...
그리고 내가 뭘 했어? 이번 여름에 나의 컨셉.
캔암.
캔암은 여름에 아니 겨울에도 캔암이고, 이번 여름에는 살랑살랑거리는 거 입고 싶다 했잖아.
아! 아!
너 핏한 느낌 말고.
저번에처럼, 예.
그래. 그래서 산 거 두 번째, 발지. 응.
발지, 시노 프랜스.
발지 chino 팬츠인데, chino 팬츠가 보통 아메카지 브랜드들이 일자로 스트레이트하게 떨어지는 게 많단 말이야.
그죠?
그 스티브 맥퀸 아저씨 때문에.
그죠, 그죠, 그죠.
근데 맥퀸 아저씨 핏을 내려면 너무 또 아메카지 느낌 세잖아.
그죠.
그래서 좀 와이드하게 빠지는 chino를 구매를 한번 해봤다.
아. 아, 근데 진짜 이건 진짜 제가 진짜 고민하고 있었던 거였는데.
내가 사버렸네.
아, 근데 확실히 이쁘긴 하네요.
어. 허리가 딱 맞고 근데 핏이 아래로 갈수록 탁 펑!
그냥 딱 그거네요.
어, 펑하게 떨어져. 그래서 그냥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
음.
그래서 풀카운트 chino 하나 업어왔습니다.
사이즈 팁 있으신가요?
사이즈 팁! 정 사이즈로 가면 될 것 같아 그냥.
아, 그냥 허리 사이즈에 맞게.
어, 허리 사이즈 맞게. 크게 가면 너무 커질 것 같고 좁게 가면 허리가 생각보다 작아.
음.
어, 이건 그냥 기장수는 무조건 했지.
아, 기장수선에.
한, 한 뼘 나오던데?
근데 원래 좀 길게 나오죠, 얘네들이.
그렇지 않을까?
그죠?
군복은 원래 맞춤이 아니라 자기한테 맞게 잘라 입었잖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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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런 느낌 아닐까. 그리고 일부러 길이도 좀 길게 잘랐어. 그래서 딱 섰을 때 그냥 커프가 살짝 생기는 정도로.
근데 사실 다들 이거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일본 가서 사면 얼마입니까? 이게 사실 어?
이만 천엔. 그러니까 이십만 원 왔다 갔다.
그렇네요.
환율 따라서. 풀카운트 사실 거면 일본 가서 사시면 좋습니다.
진짜.
한국에서 이십구만 팔천 원인가 그래. 그러니까 십만 원 정도 싸.
헉!
가격 차이 많이 나지.
진짜 싸네.
그지? 오케이, 그 다음 올해 뭐 많이 입고 싶다 했어 여름에?
살랑살랑한 옷.
반팔 셔츠! 반팔 티 말고 반팔 셔츠 입고 싶다 했잖아.
아, 셔츠.
반팔 셔츠.
어, 근데 진짜 많이 사셨네요?
그래서 반팔 셔츠?
셔츠? 아니, 셔츠.
어, 셔츠.
셔츠, 볼링 셔츠.
어, 어, 어. 셔츠 하나, 둘.
반팔 셔츠.
그치?
이건 근데 조금 이제 일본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보면 알, 알 것 같습니다.
응. 그래? 이거 뭔데?
캐피탈.
어, 어떻게 알지?
이 에이스 과자.
이거?
맞습니다. 스마일.
어떻게 알았어?
눈 두 개 이렇게 띡띡에 거미처럼.
어, 그래?
맞습니다.
아, 눈이 두, 네 개야?
맞습니다.
스마일이? 아, 나 몰랐네. 딱 봐도 그 살랑살랑 그 느낌 나지?
이건 진짜 탐나긴 하네요.
이 살랑살랑 패턴도 자체도 예뻤는데 이 살랑살랑의 끝 원단이 뭐야?
음.
살랑살랑의 끝판왕 실크.
실크?
바로 여기 실크 혼방 소재.
오.
실크가 들어있더라고. 사 퍼센트 실크.
<laughs> 이게 백 퍼센트 중에.
아, 백 퍼센트 실크면 막 이백만 원 이럴걸?
아, 그래요?
실크 비싸. 사 퍼센트 실크지만 딱 요런 정도. 요런 핏.
그, 아, 그니까 이, 이 사이즈가 맞는 것 같은데요? 그죠?
난, 나는 빨면 이 사이즈가 될 거라 생각을 해. 이걸 빨면.
그러길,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끓여줄게. 안 줄어들면 아주 끓여서 말아줄게.
야, 이건 진짜 이쁩니다.
근데 이거 하나 좀 깜짝 놀랐던 거 뭔지 알아? 카라가 여기까지 있더라? 나 몰랐거든? 처음에 샀을 때.
어, 어.
근데 이거 언제 알았는지 알아? <laughs> 한국 와서 오토바이 타는데 이게 <laughs> 이게 터져가지고 뭐야 이거? 그러니까 카라가.
카라야. 오, 아, 근데 좀 길긴 하네요.
그지? 특이하지?
베지터 같네요.
뭐, 배 터져. 베지터가 아니라 배 터져.
<laughs>
그래서 요거는 아주 잘 산 것 같다.
볼링 셔츠보단 낫네요.
그 다음에 또 이거 패로우즈의 린넨 셔츠.
어, 컬러가 이쁘다, 이건 또.
이거 빈티지 파이브 포켓에서 딱 입어주면 그냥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맛있긴 하네요. 이 무슨 색이라 해야 되지 이걸?
그지? 이거는 자몽?
오렌지색은 아니고 약간 어, 자몽.
응, 자몽색에 가깝고.
네. 오.
이걸 산 이유는 또 여기 있어.
어?
팔이 칠 부인가?
칠 부구나.
그지?
헉, 오, 신기하다.
나는 긴팔 셔츠는 또 안 입거든. 왜냐면 일할 때 유니폼 밖으로 나오니까. 그래서 무조건 짧은 걸 좋아하는데 칠 부로 나와가지고 딱 이렇게 두 번 걷으면은 팔꿈치 위로 딱 떨어져.
아, 이거 약간 매력있다. 약간 매력있네요.
어, 그래서 딱 새끈하게 팔 걷어서 입기 좋다.
오. 칠 퍼센트는 안 빼 입을 것 같은데 딱 걷었을 때 좀 편하고 이쁘게 떨어지는 느낌이네요.
그지 그지. 그치. 이거 원래 걷었을 때 너무 두꺼우면은 또 막 너무 막 여기 막 쪼이고 또 그래.
내추럴한. 그죠, 맞아, 맞아. 말, 말았을 때. 맞습니다.
접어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갱추.
오, 가격은 다 노코멘트입니까?
응. 가격은 이거는 한 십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럼 만엔?
만 얼마? 만 얼마? 그리고 또 이게 나와버렸네.
오!
이건 어디 거? 이것도 까삐딸.
이것도 딱 캐피탈, 그죠? 딱 캐피탈 느낌.
음. 근데 나는 이제 반바지를 원래 안 입잖아, 일할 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반바지가 아예 없는데 일본 갔는데 삼십칠 도인가? 그냥 <laughs> 육수 막 줄줄 흐르고, 아 이건 도저히 여행이 안 되겠다.
음, 그죠?
그래가지고 반바지 가자마자 제일 먼저 산 게 반바지야.
아, <laughs> 가져가셔서
그냥 또 더 죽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핏하지도 않고 길이도 너무 안 짧아가지고 어디에나 매치할 수 있고, 바지가 요란하기 때문에 위에 상의 깔끔한 거 입으면 얘가 다 받아줘.
그렇네요.
음.
음, 포인트로.
어, 거기다 초필살기 수염까지. 두, 이거 두 개면 그냥 끝.
와, 씨. 사기긴 하네요, 이게 진짜.
그치?
자연사기.
그리고 너 석두가 이거 탐낼 수도 있는데 절대 안 준다.
호호!
빨간 고무장갑.
어?
부코의 레더 장갑.
부크라인. 어?
이걸 이제 가을 겨울에 쓸 거.
한번 만져봐도 됩니까?
아, 좀 그런데. 한번 만져봐. 딱 한 번만 껴봐도 된다.
아, 감사합니다.
응. 장갑이 이 색깔이 많이 안 나와. 다 노란색 끼잖아. 알지, 석두야?
맞습니다.
사람들 다 노란색 끼는 거. 아, 기름. 붉은 산타의 장갑.
어, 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어. 와, 이거 딱 보자마자 그냥
장갑? <laughs> 오!
불주먹 에이스 장갑.
아! 아니!
감, 이 감기는 맛이 좋지?
딱이, 전에 딱인데요?
좋지, 석두야. 나한테도 딱이야. 미안한데.
아, 그렇습니까?
너가 쓰니까 그거 같다. 정육점 아저씨.
약간 가죽 냄새가 안, 안 나는데? 원장님 에이투는 좀 더 원초적인 짐승의 가죽 냄새가 났습니다.
아, 그거는 그냥 말을 통째로 삶아 구워 넣은 거고, 이건 이제 한번 염, 염료를 한번 음 했겠지.
그죠? 그죠? 염색도 하고
근데 이 쫀쫀하게 이제 딱 그립 잡고 딱 오토바이 돌릴 생각해봐. 어?
죽음이 하네요.
어?
피로, 피로 물들여진 거죠, 이것도.
어? 열정으로 물들여진 거지, 열정.
맛있다, 이건.
그래서 이거는 가을 때까지 후쿠오카 공기 그대로 담아서 보관.
오!
그리고 여기서 내가 일본 유니클로에서 진짜 미친 추천템.
양말? 속옷? 팬티?
짠.
에?
잠옷 바지.
What? <laughs> 잘못됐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너 잘 때 빤스 입고 자?
빤스만 입고 잡니다.
그지? 빤스만 입었을 때보다 해방감이 더 쩔어.
아, 빤스를 안 입고.
어, 빤스 안 입고 이것만 입는 거야. 이것만 다섯 개 사가지고 잘 때 이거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입는 거야 그냥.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자다가 뭐 담배를 피우고 싶다거나 잠깐 마트 갈 일이 생겼다, 이거 입고 나갑니까?
이거 안 입지.
아, 그죠?
어, 이거 잘 때만 입는 건데 나는 상의를 벗고 자거나 하의를 벗고 자면은 감기 걸려 바로 다음날. 여름에도.
아, 어느 정도 그게 있어야 되는구나.
어, 무조건 뭘 걸치고 자야 되는데 걸쳤을 때 착용감 제로 그런 아이템이 바로 칠부 에어리즘.
체온을.
이거 한국에 안 들어와. 옛날에 들어왔었는데 요즘 안 들어오는 것 같아. 그래서 일본 가시면 이거 꼭 사십시오.
오,
잘 때 입으면 완전 쌉강추.
오.
뭐 나 달라진 거 없니, 석두야?
머리 자르고 오셨구나, 일본에서.
아니, 목걸이. 내가 원래 액세서리를 안 하잖아.
<laughs> 아니야, 근데 너무 안 보였습니다. 아니, 너무 안 보였습니다.
액세서리를 어, 여름에 이제 힘줄 게 액세서리밖에 없더라고 사실.
그죠.
퍼스트 애로우즈라는 그 브랜드에서, 고급 브랜드인가?
또 고급 브랜드.
난 모르겠네 잘.
고급 민심 어떡하시려고.
거기서 목걸이를 사왔다.
오, 오 이쁘다.
실버 주얼리 이거 하나 샀고, 어, 내가 이거 왜 샀냐면은 이 화살촉이잖아 이게.
음, 맞습니다.
여기 뭐 있어?
화살촉?
그치. 화살촉 왜 좋은지 알아? 화살이 식탕 쏴.
맞습니다.
쏘면 끝까지 가는 거야 이건. 돌릴 수가 없어 화살이라는 건.
아, 빠꾸 노빠꾸.
인생이 그래.
아,
뭐 항상 하나 행동을 탁 했어. 한 건 한 거야.
어,
난 그런 생각이 들어 이 화살촉만 보면.
어,
그래서 나의 이 마인드와 일맥상통하는 액세서리.
아, 화살촉.
어, 그런 의미에서 화살촉을 하나 샀습니다. 괜찮습니까? 이 정도 명분이면?
훌륭합니다.
그래서 난 깃털이 싫어. 살랑살랑 날아다닐 것만 같잖아. 정착하지 못하고. 그리고 바로 그 다음은 이거.
야, 어?
이거는
그걸 닮았네요.
엔진 실린더야. 어, 엔진 실린더.
아, 아, 어, 어, 진짜 실린더입니까?
어. 어. 근데 우리 또 오토바이 좋아하잖아.
어? 명분이 아주 훌륭하십니다.
그지?
줄도.
줄은 사실 왜 샀냐면은 흰색 할까 까만색 할까 고민을 해서 줄을 하나 산 거야.
<laughs> 어, 잠깐만.
그래서 원래는 <laughs> 이거랑 이거 두 개만 샀어. 그리고 얘는 여기 달려 있었어.
아, 세트로?
내가 이렇게 원래 구상을 해서 샀었어. 이거 두 개랑 이거 하나 이렇게.
어.
그랬는데 막상 검정색 줄 너무 튈라나? 아, 흰색 줄도 주세요 하고 그냥 흰색 줄을, 어, 원래 이 빨간색이 여기 다 들어있던 애들이야 여기를.
아, 이렇게 돼버렸구나.
왜? 왜? 왜?
아, 근데 여러분 칠월을 안 썼습니다, 원장님이. 예. 칠월을 안 쓴 거예요.
<laughs>
칠월을 안 써서, 그죠, 가성비죠.
칠월 근데 진짜 하나도 안 샀어. 진짜.
그죠, 한 달을 그냥 이집트 노예처럼 일만 하셨는데.
어, 하나도 안 샀어. 그리고 제가 이거 사고 싶어서 사는 줄 아십니까? 컨텐츠 때문에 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는 가격이 다 이게 그게 아니기 때문에 딱 측정할 수가 없어서 가격은 제가 말하지 못하겠네요.
<laughs> 아이, 뭐 해봐야 뭐 목걸이 하나에 뭐 한 삼십만 원 하겠죠.
몰라, 그런 거. 그렇게 안 비싸. 그리고 이번에 또 일본 가서 진짜 내가 꿀템으로 산 거 하나 있는데 석두야, 자랑 좀 해줘도 될까?
얼마든지.
이거는 또 한국에 안 들어오는 건데 말이야.
신발이요?
우리 신발 나 끈 없는 것만 신잖아, 알지?
맞습니다. 어.
끈 없는 뉴발란스 뮬. 뉴발란스 쓰레빠입니다.
아,
이것도 한국에 안 들어오거든? 근데 이 뉴발란스의 편안함과 이렇게 가려지면은 어, 신발이랑 똑같아.
그냥 신발 같다. 아, 티는 안 납니다.
티나? 그냥 뉴발 신은 거 같지?
맞습니다. 저는 근데 일단 뮬에 대한 거부감이 좀 많이 세서
이렇게. 당신 등, 등산 신발에 거부감이 더 세요. No, 제발. No.
이 진짜
No. 이 빈티지 티셔츠와 이 등산 신발, 오, no.
Oh no.
Mix match.
오, 진짜 real mix. Mix 말고 miss.
Oh my god.
Oh my god, 실수. 큰 실수. 그래서 이 뉴발 신발. 근데 이거 은근히 휘뚜루 마뚜루 그냥 어디 편하게 나갈 때 딱 신고 나가기도 좋고 이럴 때도 가끔씩 이거 신으니까 좋더라고. 그리고 바로 이것도 가성비템. 띵.
오,
Hand woven rug. 이거 handmade in India입니다, 여러분. 이거 인도에서 이제 열심히 만들어 주신 거예요. 저 쓰라고. 이거는 그 후쿠오카의 캐널시티의 오 층인가 육 층인가 거, 거기 샵에 우연히 갔다가 이런 인디안 문양 그 뭐가 많은 거야, 소품이.
이런 곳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냥 꽂혀가지고 샀는데 이건 삼만 원? 사만 원?
오, 역시 싸다.
엄청 쌌어. 그리고 이것도 되게 싸. 네팔 메이드. 장바구니 느낌으로 쓰려고 좋을 것 같아.
이게 좀 이쁘긴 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
이것도 캐피탈 느낌 나는데요?
캐피탈을 입고 이걸 들면 이게 캐피탈이 되는 거야.
그죠? 이, 이것만 살짝 뜯어서.
그지? 그럼 더블 알엘을 입고 이걸 들면 더블 알엘이 되는 거야.
진짜 기적이네요, 이건.
그지?
삼만 원에 그냥 뽕을
삼만 원, 삼만 원이 삼만 엔이 되는 거야.
뽕을 지대로 뽑아버리네.
그지?
이건 진짜 근데 캐피탈 같습니다. 진짜.
이것도 한 오만 원인가? 그래서 후쿠오카 캐널시티에 가신다면 이런 거 좋아하시면 거기 한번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 소비는 거의 다 의류가 대부분이었네요.
음흠.
네, 제 소비 평가 어떻습니까? 쾌남 점수를 좀 매겨주시면.
아,
뮬은 제가 숨길게요. 지금이라, 지금이라도 숨길게요.
아 좋습니다.
이렇게.
아, 저는 그 거기서 좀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어떤 거?
목걸이만 세 개를 사신 거에 대해. 보통 하나 사기도 힘들어 할 텐데 목걸이를 세 개나 사신 거에 대한.
목걸이가 크게 펜던트가 비싼 게 있고 싼 게 있어요. 크기에 따라서 또 다르고 모양에 따라서 또 달라요.
아, 근데 좀 큰 거
아니, 이게 제일 작은 거예요. 이거보다 큰 거예요. 많이 커요. 저는 근데 그런 건 또 좀 너무.
별로라서 십 점 만점 중에 제가 갖고 싶어 하던 뭐 이런 것들이 좀 몇 개씩 보여서 아 진짜 맛있다.
네. 네.
칠 점 드리겠습니다. 칠 점.
칠 점이요?
십 점 만점 칠 점.
왜 삼 점이나 깎이지?
뮬 마이너스 삼 점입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예, 일본에 놀러 가신다면은 계획하신 것보다 오십만 원 더 가져가세요. 더 사고 싶은 게 많았는데 <laughs> 못 샀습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아무튼
근데 오십만 원 하나 사면 끝이.
칠십만 원 더 가져갔습니다.
좋습니다.
네, 칠십만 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월에는 어떤 소비를 했을지 또 궁금하네요. 근데 아마 구월도 건너뛰지 않을까.
아, 과소, <laughs> 과소비가.
<laughs> 칠, 팔, 구를 합쳐서 팔월에 소비했다고 봐주시면 돼요.
아, 그러면 납득이 가네요.
고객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요즘 그 소비 컨텐츠 너무 재밌던데요? 그래서 조회수는 잘 안 나오던데 보시나요? 했는데 어 너무 재밌던데? 근데 그렇게 쓰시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